안녕하십니까. 방산시장 상인연합회 회장 조기섭 인사 올립니다. 오색 단풍 이야기는 온데간데 없이 마스크와 거리두기로 곳곳이 물들고 지쳐가고 있음을 아쉬움 가득하지만 인쇄 포장의 축제 포포남녀 박람회가 있기에 위안을 삼고자 합니다. 오늘 포포남녀 박람회의 개회를 축하하고 함께 하시기 위해 바쁜 와중에도 온라인으로 함께 해주신 방산시장 임원 이사 및 회원 여러분과 서양호 중구청장님 및 중구청 관계자 여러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이 뜻깊은 포포남녀 박람회 개회식 행사를 한 자리에 모셔서 기쁨을 더 해야 하지만 우리의 건강과 안전을 위해 온라인으로 진행함을 이해하시고 랜선이라는 아쉬움은 보다 많은 응원과 축하로 대신하시고 함께 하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변모하고 발전하는 방산시장 포장산업의 현 주소를 다양한 전시와 체험, 다채로운 행사와 함께 선보이고 미래 포장산업의 방향을 제시하고자 이번 행사를 기획하였습니다. 다만 이번 행사는 대면을 자제하는 행사로 대체하여 아쉬움은 남습니다. 앞으로 저는 기대합니다. 포포남녀 박람회는 우리의 포장산업의 현재이자 앞으로 달려갈 미래의 열쇠가 되리라 기대하며 그 열쇠로 미래의 문을 힘차게 열어갈 것임을 다짐합니다. 이 자리에 계시지는 않지만 끝까지 경청해 주신 서양호 중구청장님 및 중구청 관계자들을 비롯한 임원, 이사 및 회원 여러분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며 기념사를 가름할까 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과 행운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